일월! 일어라. 어우, 일어라. 언니 허리가 너무 아프네. 아이고, 허리야. 아이고. Let's get it. 이렇게 보니까 진짜 약간 어촌 마을 같다.
완전 어촌이죠. 그래서 온 김에 바람이나 좀 쐬고
예.
뭘 먹을지 생각합시다.
이게 진짜 어촌 마을이네.
그쵸. 여기서 보니까 진짜 어촌 같잖아요.
네.
저기 아파트 하나 있잖아요.
네.
저 옆에 이렇게 길다란 게 내가 다니던 초등학교. 우리 아빠부터 남동생까지 다닌 초등학교. 아줌마, 이 발 얘가 베고 있는 거 보면 올리는
네? 얘는 왜 사람을...
안 가리네요? 시원하지.
어머, 얘 눈 색이 너무 예뻐요. 근데 눈을 잘 안 뜨고 있어서 안 보이네.
졸린가 봐요.
고롱 고롱.
안녕하세요.
퍼먹어요.
네.
아줌마.
네?
퍼먹어요.
네.
내 거예요?
네.
어머, 뭐야?
주세요. 접시.
<laughs> 뭐야?
그런가? 먹읍시다.
예?
잘라줄까요?
아니요. 왜 이러세요?
미안해요.
조금 부담스럽네요.
네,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
<laughs>
그게 그거 아닌가?
아주.
봐봐, 봐봐, 내 이럴 줄 알았다.
아니, 내가 지금 먹는다는 게 아니잖아요. 다 먹고 먹을 거거든요. 거의요. 맛있다.
맛있어요?
Yes. 또 연결이 안 되네요.
한 대만 때려도 돼요?
아니요.
그쵸?
암만 얄미워도 450만 원짜리 때리면 안 돼요.
맞아요.
왜 또 인식 안 돼? 뒤지고 싶나? 왜 안 될까요?
때리면 안 돼요?
아, 안 돼요.
쓰담쓰담 막 이런 건데요?
<laughs>
<clears throat> 이렇게?
그게 최대죠.
네. 왜냐면 비싸니까.
어메, 미안해요.
왜요? 지금 이때 350만 원짜리.
아줌마 아까 450이라면서 왜 자꾸 말이 틀려요?
사실 나 맨날 헷갈려요. 450인지 350인지. 근데 내 기억엔 등록금이랑 비슷했어요.
아니, 이런 거 아니에요?
그럼 450 아니에요?
그러면
근데 난 등록금도 매번 헷갈려요. 350인지 450인지.
우리는 360이거든요.
아, 450이네.
450이에요?
네. 왜냐면 아줌마과가 제일 싸요.
미쳤다. 아, 진짜요?
네.
아, 진짜 속상하다.
근데 나는 왜 맨날 헷갈렸냐면 암만 생각해서 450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많은 거예요.
네. 그것보다 왜 슬펐냐면, 아, 씨, 문창과 교수들이 싸게 먹히는구나 이 생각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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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상대적으로 등록금이 싼 거지. 그리고 다른 과는 이제 그 등록금에 <laughs> 그 등록금에 그 뭐냐 그거 있잖아요.
수습하려야지.
아니 진짜라니까? 300 얼마도 개 많은 거예요. 찐. 우리 학교 내에서 그나마 적은 편인 거지 등록금이.
슬퍼졌어요.
아, 그럼 많이 내던가요? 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라 <laughs> 이런 우리 좋은 교수님들.
어, 뭐야?
우와, 이제 마우스도 안 먹어요?
네.
그게 잘못된 거 아니에요?
근데 아까 됐는데 내가 이거 바꿔 끼웠거든요. 난 그래서 이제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. 등록금이 비싼 건지 애플이 비싼 건지.
애플? 애플은 솔직히 비싸죠.
맥이 그죠?
응.
치킨 다 되고 있어.
그건 상대적으로 좀 싼가요?
근데 이건 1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계속 막 소염제 이런 거 먹고 이랬을 때 의사 선생님이 어깨 쓸 일이 많아요?
네.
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, 무거운 거 너무 많이 들고 엄마 일 도와줄 때 막 무거운 것도 많이 들고 이래서 나는 어깨를 많이 써서 이런 건 줄 알았어요.
음.
누워서 핸드폰 하죠? 이러는 거예요. 이렇게 엎드려서 이렇게 핸드폰 하죠? 그래서 네.
응?
누워서 책도 보죠? 네. 그랬더니 이렇게 누워서 TV 보죠? 그래서 네. 그랬더니 그래서 그러는 거라고.
아, 그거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.
그니까요. 근데 솔직히요. 책을 누워서 보지 그럼 앉아서 봅니까? 핸드폰을 누워서 하지 앉아서 합니까?
근데 솔직히 영화도 누가 각 잡고 앉아서 봐요, 집에서 영화 볼 때.
그쵸.
누워서 보려고 집에서 보는 거지.
나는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누워가지고 여기다가 노트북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
음.
이렇게 보면 뭔지 알죠? <laughs> 이렇게.
이상하지 않아요? 밤에 넷플릭스를 켜요.
네.
근데 각 잡고 책상에 이렇게 넷플릭스 켜고 이렇게 앉아서 보는 거는 그건 넷플릭스가 하나의 일과인 거잖아요. 난 그러고 싶지 않다니까요. 그걸 보면서 잠이 들고 싶은 거지. 내 일과의 그 하나 중 하나의 넷플릭스가 있고 싶지 않아요.
나 아줌마.
응?
나요.
응.
허니브레드 밖에서 사 먹어본 적 처음이에요.
네? 무슨 소리예요, 그게?
내 전 카페는 이거 다 잘라줬는데.
조용히 해요. 나는 입시하고 대학 간 거밖에 없는데 내 친구들이 취직 준비를 하더라고요. 근데 내 친구들이 졸업반이더라고요.
아, 정말 내 친구 대리 달았어요.
와, 씨, 개멋있다. 나는 그래서 지금도 몇 살에 뭘 하고 있겠다 이게 안 돼요.
나도 안 돼요.
너무 <laughs> 솔직히 너무 예측 불가능하니까.
너무 막 살았어, 솔직히. 그러니까 막 우리가 진짜 막 그냥 웬만한 회사 들어가서 그러니까 성적에 맞춰서 대학을 가고
그 루트대로.
그렇게 안 살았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대학을 졸업해서도 또 대학 갈 수 있는 거고.
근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 뭔가 더 책임감이 있어야겠고 더. 근데 그런 거가 생각할 정도면 사실 그런 선택을 잘 안 하.
이게 여기서 이제
나는 진짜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생각이 되게 짧았거든요. 근데 짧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.
아, 난 아주 생각 많았어요. 생각 많아서 여기까지 온 거야. 나는 생각은 많은데 우선 일을 저질러 놓고, 아니 저지르는 게 아니라 저질러 졌어요 갑자기. 근데 막 또 이런 거 있잖아요. 일을 저질렀으면 수습을 하던지, 아 이거 아니구나 이렇게 하고, 막 물을 엎질렀으면 어 이거 아니구나 이러고 막 물을 닦던지 이래야 되는데, 물을 보면서 이제 이 물을 이제 어떻게 쓸 것인가, 그래 물을 흘린 김에 제대로 물을 흘려보자 이러면서 <laughs> 물을 아 이렇게 보니까 생각 없는 거 맞네. <laughs> 생각이 없다.
그러니까 뭔가 결정할 때 생각이 짧아요, 내가.
예.
뭔가 결정을 하고 결정을 함에 있어서 이 결정을 하면 내가 어떤 책임이 따르고 어떠한 가능성들이 열리고 그럼 내가 어떤 것을 할 수 있고 이런 걸 다 따져봐야 되는데 내 생각에 물론 그런 걸 내가 다 따질 수 있었으면 따지는 과정에서 그만했을 것 같지만 <laughs> 그걸 안 하고 해? 해!
해!
이러고
이래놓고 되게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. 해놓고 흐지부지 하면 사실 그냥 유지될 수 있어요. 그냥 해놓고 그 다음날을 생각했을 때 아닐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갑자기 막 이상한 어디서부터 막 의지가 샘솟으니까 막 해놓고 진짜 막 열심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또 바뀌는 거죠.
그리고 또 하다 보면은 별 생각도 안 나요. 이걸 해서 이걸 해야만 내 인생이 바뀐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.
나름 재밌어요.
<laughs> 그냥 하고 있으니까.
네. 다른 걸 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거죠.
그러니까 나는 야, 너는 어떤 쪽으로 취직할 건데 얘기 들어. 근데 몰라. 근데 진짜 모르겠어. 그러니까 단정 짓고 싶지 않은 거예요.
그래서 나는 사람들이 넌 뭐 할 거냐 이러면 난 사업할 거다 그래.
별로 걱정이 잘 안 돼요. 뭐든 하고 있겠지. 약간 이런 이상한 확신이 있어요.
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거죠. 뭘 하든 내가 내 몸은 하나 못 살리겠냐 이런 거죠. 그게 왜 좋아. <laughs> 커피 한 잔 더 마실까요?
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아줌마도?
네.
난 이거 리필할 건데 아줌마 한 잔 더 마실래요?
네. 아줌마 그 리필하면 내가 아줌마 거 뺏어 먹을래요.
뭐 별거 아닌데 보기 싫다. 얘 봐.
일월. 일월이. 아. 맛있겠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하!
와, 뭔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.
나 그리고 막 그때 막 학교 갈 때 한 엄마 차에 있을 때 죽나? <laughs> 싶었다 했을 때 막상 딱 되면은 엄마를 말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엄마란 말이 안 떨어지고 <laughs>
응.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조수석에 이렇게 타고 있으면 에?
아무 생각 없이 안 멈추네?
에? 에?
가네?
<laughs>
박네? <laughs>
그런다니까요. 이걸 먹고 소시지를 먹고 밥을?
네?
<laughs>
<laughs>
아, 아쉽다.
뭐가? 뭐가 아쉬운데?
아니, 어떻게 할 생각이었냐면 내가 생각 아니 봐봐요.
네.
이걸 한 입 먹고 이걸 입안에 가득 채운 다음에 이 밥을 입안에 가득 채워서 같이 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.
네. 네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아줌마의 나의 차이점이라니까. 아줌마 나는 이미 너무 지니어스해서 그거를 뭐랄까 굳이 입 밖으로 내뱉어야 할 정도의 지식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. 왜냐 나한테 당연한 거니까.
근데 아줌마 진짜 봐봐요.
네.
여기서 아줌마의 성격이 얼마나 이기적인지 드러나요. 봐봐요.
에?
나는요 멍청할지언정 <laughs> 나는요 나는 그래서 내가 좀 모질할 수 있어요.
네. 네. 네.
근데요 내가 모질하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라는 걸 알자마자 내가 알자마자 아줌마한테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라고 공유하잖아요. 좋은 것을. 근데 아줌마는 이런 거 맛있으니까 내가 혼자 먹어야지 이렇게 하고 혼자서 야금야금 먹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.
아니 이게 아줌마 그거 알아요? 약간 진짜 똑똑한 사람은 선생님이나 교수를 하면 안 되는 거 알아요? 왜냐하면 왜 모르는지를 몰라요. 너무 당연한 거예요. 그 과정이라는 게.
그러니까 아줌마가 그게 맛있으면 내가 몰라요. 내가 근데
여기서 그거죠. 모를 거라는 걸 모르는 거죠. 하지만 아줌마의 그런 걸 공유하고 싶은 그런 고운 마음은 잘 알겠어요. 사람이 좀 멍청할지언정 착하면 돼요.
멍청하다고 하지 마세요. 모질하다고 해주세요.
알았어요. 사람이 좀 모질할지언정?
아니야, 아니야. 모자라다고 해주세요.
<laughs> 사람이 좀 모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에요.
사람 좀 순박하다 이제. 아줌마 불닭볶음면 몇 살 때부터 먹지? <laughs>
나 이 중학생 때 처음 본 것 같은데?
와.
언제래요?
2002년이요.
네? 12년이 아니라 2년?
아, 2012년.
<laughs> 맞네, 중학생 때.
2012년이 어떻게 중학생이야, 아줌마.
나 중학생이었어요.
내가 14학번인데. 아줌마가 이런데.
1, 3학번 때 나는 18살, 1, 2학번 때 나는 17살.
17살이잖아.
아, 나는 17살 때 중3이었어요.
3:30 when I called you up, said I need you now 'cause I'm losing patience.
와, 진짜. 예, 예.
By 4 you were knocking on my door.
그러십시오.
I said love is a two-way road, you don't care no more, am I going crazy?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.